사월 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누군가에게 고소나 고발을 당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아직 인생의 연수가 짧아서 당해본 적은 없습니다만 어떤 분들은 뜻밖의 사건에 휘말리거나 또는 잘못이 없는데도 영문도 모른 채 고소고발을 당하는 것을 간혹 보았습니다. 이처럼 고소고발을 당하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마음이 불편하고 시간적으로도 많이 소요되고 육체적으로 지치고 심지어 아무 잘못이 없다면 억울한 마음에 잠도 안 오고 감정이 많이 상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의 경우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구약의 율법대로 당한 만큼 되갚아주기 위해서 맞고소를 하기도 하고요. 끝을 알 수 없는 감정 싸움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앞서 본문에서 더둘로는 아첨하는 말로 총독 벨릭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있지도 않는 말들로 바울을 고발했습니다. 바울에게 이런 일이 벌써 몇 번째입니까? 바울은 충분히 지칠 수도 있었고 감정이 상하여 흥분하고 화를 낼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세상 사람들처럼 자신의 감정대로 행하거나 똑같이 복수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변함없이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며 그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복음을 전하려 했습니다. 오늘 바울의 변증을 보면서 우리에게도 고소를 당하는 일이 아니더라도 비슷한 상황이 찾아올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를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더둘로의 발언이 끝나자 총독 벨릭스는 바울에게 발언할 기회를 줍니다. 만일 벨릭스가 더둘로의 말만 듣고 바울에게 형을 내렸다면 끔찍한 상황이 연출되었을 텐데요. 다행히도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한쪽 말만 들어서도 안 되고 두 사람 모두의 발언을 들어봐야 공정한 판단을 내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바울도 벨릭스의 이런 면을 인정하며 오늘 십 절 말씀에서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더둘로의 고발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자신을 변호하기 시작합니다. 그 고발의 내용은 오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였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첫 번째 자신의 변호로 자신은 소요를 일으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서 바울은 예루살렘의 집회를 열거나 소동을 일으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간 것이 아니라 예배하러 올라갔을 뿐이며 심지어 예루살렘에 간 지 십이 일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소요를 일으킬 만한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이 절에서 바울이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을 한다든지 회당이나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했던 것을 목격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고, 또 십삼 절에서는 지금 바울을 고발한 유대인들에게 내세울 만한 증거들이 아무것도 없는 것을 변증하면서 자신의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두 번째 변호로 십사 절 말씀에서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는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자신을 고소한 유대인들이 이단이라고 하는 도를 따라서 같은 조상의 하나님을 섬겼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어노라고 자신의 분명한 신앙을 입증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바울이 이 상황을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고소한 자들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에게 누명을 씌우고 억지 주장을 펼치는 사람들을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자신의 죄 없음을 주장했고 감정적으로 절제하며 그리스도인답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론 억울한 일을 우리도 얼마든지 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손해를 보기도 하고요. 오해를 받고 불편한 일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법정에 가서 고소해버리고 자기의 감정대로 화를 내고 그리스도인답지 못한 행동을 하는 것은 복음을 전할 기회를 놓치고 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하죠. 그리스도인은 좀 다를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똑같네. 여러분, 이런 말을 들어서는 안 됩니다. 당연히 화를 내고 또 분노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여러분, 그 순간을 참아내야 합니다. 묵묵하게 고난을 견디어낼 때 세상이 놀라고 성도의 아름다운 향기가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더욱이 그를 지켜보는 사람들마다 역시 그리스도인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복음을 들을 마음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앞서 본을 보인 바울처럼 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처럼 억울하고 화를 낼 수 있는 상황도 주님의 마음으로 참을 수 있기를 바라며 우리가 애써 변명하려고 하지 않아도 세상과 전혀 다른 성도의 향기가 우리의 입술과 행동을 통해서 흘러나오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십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바울은 벨릭스 총독 앞에서 당당하게 자신을 변호할 분명한 이유가 그의 안에 있었습니다. 그것은요, 유대인들이 소망했던 것과 같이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바울에게도 있었던 것이죠. 그 소망이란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었습니다. 우리는 보통 의인의 부활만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의인과 악인의 부활을 함께 말하고 있습니다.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의인의 부활은 영원한 생명을 위한 소망으로서의 부활이며 악인의 부활은 영원한 형벌을 위한 심판으로서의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의인의 부활은 가장 큰 소망이며 축복이지만 악인의 부활은 영원한 고통으로 들어가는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 말씀에서 바울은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쓴다고 당당하게 고백했습니다. 바울이 이토록 하나님과 사람 앞에 항상 양심의 거리낌 없이 살 수 있었던 이유는 그에게 의인의 부활의 소망과 악인의 심판의 두려움이 항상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고백이 항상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늘 우리의 죄로 인해서 자책하고 나의 약함을 고백하고 당당하지 못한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죄를 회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는 변화와 성숙이 훨씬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매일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만 십 년이 지나고 세월이 흘러도 매일 똑같은 고백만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시간이 지나도 삶과 신앙의 변화와 성숙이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계속 죄를 짓는 자리에 머무르면서 회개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부끄럽지 않는 자녀로 살기 위해서 힘을 쓰고 신앙의 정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안에 부활의 확고한 신앙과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풍성하면 풍성할수록 우리의 신앙은 더욱 성숙할 것이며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성도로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 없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 속에서 삶의 지혜를 주시고 주님의 마음을 더욱 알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당연히 화를 내고 감정적으로 행할 수 있는 상황 속에서도 세상과 다른 성숙한 성도의 자세를 보이게 하시고 이를 통해서 복음이 흘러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같이 죄를 고백하고 약함을 드러내는 것도 감사한 일이지만 여기에 머무르지 않게 하시고 부활의 신앙과 심판의 두려움이 풍성해짐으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기도하시고 주간 기도 제목으로 교육과 훈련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는 크로스웨이 성경 연구와 성경 통독판을 통해서 말씀을 더욱 알아가게 하시고 신앙의 성숙이 있을 수 있도록 주일학교 아이들의 경건 생활과 영적 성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를 위해서 기도하며 수고하시는 교역자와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담임 목사님과 모든 말씀 사역자들을 위해서 코로나십구의 빠른 종식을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